100m 오르막길인데 그렇게 센 오르막은 아니야. 50m 남았습니다. 이제 하늘이 열려서, 아, 여기는 갈대밭이네. 정상 다 왔습니다. 왼쪽 끝에 있는 게 세미오름 갔다 온 거, 그 다음에 우측에 반홍오름 갔다 온 거, 그 앞에 반홍오름 밑에 좁은지 그리 오름 안 갔고, 다랑시 오름은 저 멀리 저 멀리 있는 게 다랑시 오름이야. 그 다음에 높은 오름, 큰 지리 오름, 돈배오름, 민오름, 저쪽 붉은 오름, 젊은 오름. 이 앞에 뒤에 이게 젊은 오름이었나봐. 아까 올 때는 일로 온 거야. 그래서 정상까지 남은 거리 300m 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. 한 바퀴 삥.